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R2오리진 일부터 사십오 렙까지 키워오면서의 알게 된 꿀팁들 총정리 영상입니다. 스펙업을 할 수 있는 좋은 팁들 많이 있으니까 잘 따라와 보시길 바라고요. 첫 번째가 사망 경험치 복구인데, 하루마다 죽었을 때 세 번 정도 무료 복구가 가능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골드나 혹은 다이아를 통해서 복구를 시킬 수가 있는데, 골드는 삼 점 오 퍼센트, 그 다음 다이아는 오 퍼센트 그대로 복구를 시킬 수가 있어요. 물론 다이아가 없는 사람들은 골드로 시키는 게 낫긴 하겠지만 랭킹에서 경험치 순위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다이아로 복구를 시키는 게 좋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창고 재료 사용 가능인데요. 물론 이 게임에서는 재료 하나하나마다의 무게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어차피 가지고 있어도 물약 들 수 있는 개수의 차이가 많진 않습니다. 그래도 조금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요것보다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부캐를 키울 때 뭐 재료라든지 아니면은 강화 주문서를 창고에 넣어 놓으시게 되면, 이렇게 제가 지금 아이템 창에 강화 주문서가 없다고 할지라도 창고에 있는 주문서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본캐를 키울 때보다는 부캐를 육성 시에 부캐 퀘스트를 깨면서 중간중간에 제작이나 강화 컬렉을 하기 좀 좋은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첨탑에 대한 클리어 팁인데요. 첨탑을 클리어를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다양한 골드들과 또 컬렉이 들어가는 귀속 증표들을 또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여러가지 제작 재료들 보상이나 아니면 스킬 강화서들도 많긴 한데요. 이 첨탑을 클리어할 때 제일 중요한 일 순위가 바로 체력이에요. 많은 분들이 직업에 따라서 기사가 제일 좋고 아처가 좀 안 좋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 궁수가 안 좋았던 점이 일단 몸빵이 약한 건데 그의 가장 큰 부분이 체력입니다. 현재 저는 사십오 레벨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체력이 사천백십육이죠. 요거를 지금 컬렉을 채우면 더 올릴 수는 있을 텐데 아무튼 요 상태에서 머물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걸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이따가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 그다음 두 번째는 지면 클릭입니다. 뭐 특히 핸드폰이나 아니면 컴퓨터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키보드 방향을 통해서 조작을 하실 텐데, 네, 여기서 키보드로 조작을 하시게 되면 위치렉이 있어가지고 암만 제대로 움직여도 제자리로 돌아가는 경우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몬스터가 쳤을 때 반격을 또 하게 돼요. 네, 그렇게 안 하시려면 무조건 지면 클릭으로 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면 클릭은 이렇게 위치렉이 걸릴 일이 없어가지고 반격도 안 하게 돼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지면 클릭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 안에서 이렇게 포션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어, 작은 물약, 중 포션이 있고 대형 포션이 있는데, 대형 포션을 보통 뚝 물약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그래서 첨탑을 깰 때는 뚝 물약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 이 뚝 물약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부캐릭터를 육성했을 때 십오 렙쯤 퀘스트 보상으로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길드 기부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길드 코인으로 길드 상점에서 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 층 이상부터는 뚝 물약을 사용을 해야 클리어하기 좀 쉬우니까 네, 물약 구매해 보시길 바라고, 그 다음 세 번째는 네, 첨탑에 들어가서 또 한 마리가 아닌 여러 마리의 몬스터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무조건 들어오자마자 이 여섯 시 방향에서 대기를 하시게 되면 한두 마리씩만 쫓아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한 번에 여러 마리 모여가지고 광역 다구를 받는 거를 방지할 수 있는 네, 좋은 특징이 있고, 마지막 네 번째는 회피가 잘 뜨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게 궁수뿐만 아니라 모든 기사도 마찬가지로 아래에 이 회피 옵션 있죠. 네, 물론 기사 같은 경우에는 방어 옵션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애초에 한 방 한 방 맞는 데미지가 좀 적긴 하겠지만 그래도 말뚝딜을 하더라도 회피가 뜨긴 떠야 돼요. 네, 이게 얼마나 잘 뜨냐에 따라서 첨탑에 대한 클리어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회피가 잘 뜨기를 기도하면서 첨탑 클리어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위에서 말씀드렸던 에이치피 상승 작업에 대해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요걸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했는데 한번 또 정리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일반 패시브 스킬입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가 이 아처스 칼리버인데요. 칼리버 max를 찍게 되면 최대 에이치피 사백을 올려주게 되고, 밑에 붙어있는 리커버리, 얘 또한 에이치피 회복량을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기본 에이치피를 증가시켜서 때려맞는 시간초를 늘리게 되면서의 여기서 피해복을 시켜줄 이 시간을 같이 벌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칼리버랑 리커버리는 저희 제작 탭에서의 스킬 북에서 만들 수가 있고요. 각 직업마다 다 만들 수 있습니다. 해서 일 순위로 한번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가 변신 돌파예요. 이게 가장 에이치피를 많이 올려주거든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변신에서의 성장 효과 십칠 레벨짜리를 보게 되면 저희가 보통 오 레벨짜리를 쓰게 될 텐데 여기서 위로 올라갈 때마다 에이치피를 많이 올려주게 되죠. 네, 십일 레벨 때도 이백이 있고 그 위에 돌파했을 때도 이백오십씩 계속 좀 증가시켜주게 됩니다. 네, 여기에서 에이치피를 가장 많이 챙길 수가 있는데요. 영변을 돌파시키기 위해서는 일단은 레벨을 풀로 찍고 그 위에서의 한 개 돌파라는 거를 시키셔야 돼요. 그래서 초반에는 오 레벨 찍고 나서의 희귀 세 마리를 넣어서 백 퍼센트 확률로 이제 돌파를 시킬 수가 있고, 그 다음은 십일 레벨 찍고 네, 희귀 세 마리 넣어서 칠십 퍼센트, 그 다음은 십칠 레벨 때 지금처럼 희귀 세 마리 넣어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돌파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재료로 사용되는 희귀 등급은 여기 지금 결속을 빼셔야 돼요. 지금 파란 색깔에 이렇게 빛이 나고 있는 게 결속 등급인데, 여기 결속 변신을 포함을 해제를 시켜주시고 일반 모험 변신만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어떤 점이 다르냐면, 결속은 제가 캐시 재화를 통해서 과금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영, 어, 변신들이고, 그 다음 모험 변신은 제가 리세마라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료로 획득 가능한 변신들이에요. 그래서 변신 돌파 재료는 무조건 네, 모험 희귀 등급으로 사용하셔야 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리세마라를 통해서 원래 희귀 변신을 얻는 게 가장 쉽긴 한데요. 만약에 내가 지금 리세마라를 할 시간이 없다, 나는 과금을 통해서 얻어가고 싶다면 거래소에서 이 영혼석들이 있습니다. 녹색 영혼석이랑 파란 영혼석이 있는데, 이 녹색 영혼석을 일반 사냥터에서 이렇게 까시게 되면 네, 한 마리가 나오게 돼요. 이거 한 마리 잡게 됐을 때 녹색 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가 그냥 이제 고급 변신이라 보시면 되고요. 어, 이거를 네 개를 획득했을 때 저희가 변신 합성해서 이 네 마리로 희귀를 도전 한번 할 수가 있습니다. 희귀 도전하는 게 지금 확률이 이십 퍼센트거든요. 요게 이십 퍼센트고, 그리고 만약에 이 희귀 등급의 영혼석을 까시게 되면 희귀 변신 한 마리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총 세 마리 깠을 때 한 구백 다이아 정도에, 구백에 천 다이아 정도에 돌파를 한번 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저는 저걸 너무 비추천 드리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모험 변신 같은 경우에는 희귀 등급 또한 리세마라 한번 했을 때 몇 개씩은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돌파 변신을 저는 무조건 리세마라를 해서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돌파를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긴 하는데, 다만 중요한 건 이 돌파를 했을 때 들어가는 이 베이스 있죠. 어, 어떤 애를 돌파를 시켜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결속 애들을 추천드리긴 하지만 모험에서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애들 중에서도 네, 얻는 확률이 좀 낮긴 하겠지만 여기에도 일 티어짜리 변신들이 있어요. 같은 궁수 클래스 기준에서도 좋은, 예, 명중력 올려준 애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네, 제가 지금 얻은 거는 요거 좀 안 좋은 거긴 하지만 좋은 애들 또한 있으니까 네, 얘네들을 최대한 좋은 애들 얻어가지고 그거 베이스로 해서 성장시켜 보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은 요거 좀 킥입니다. 일반 티끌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일반 티끌은 보통 컬렉션 할 때 일반 아이템들을 제작하기 위해서 얻으셔야 되는데 꽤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일단 마을에서의 무구라고 써있는 장비 상점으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의 다른 것보다는 무기, 네, 하나를 구매하신 이후에, 어, 얘를 강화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강화서가 그렇게 비싸지가 않거든요. 네, 오 강만 시키더라도 이거 분해했을 때 육십 개의 티끌을 얻을 수가 있고요. 육 강 시켰을 때 칠십오 개가 되게 되고, 그리고 칠 강을 시키게 되면은 여기서 백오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팔 강 시켰을 때 백칠십 개. 물론 이거는 분해했을 때 저 개수를 얻을 수가 있고, 만약에 이걸 하다가 터지게 되면 개수를 좀 덜 받는 상황이에요. 네, 칠십 개 정도로 반값 정도 얻을 수가 있죠. 어쨌든 그래도 만골드 정도의 강화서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네, 영 점 이오 다이아죠. 파밍을 통해서 얻은 다이아에 비하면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일반 등급이기 때문에 강화할 때 있어서의 골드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상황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저는 안전하게 그나마 팔 강 정도에서 분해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좀 더 나아가서 구 강 정도를 한다고 하면 좀 더 개수를 많이 얻을 수는 있겠지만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을 거예요. 네, 이거 했을 때 삼백삼십오 개, 어, 딱 확률적으로 그대로 올라가게 돼서 웬만해서는 팔 강에서 멈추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만약에 운 좋게 또 강화해가지고 십 강을 띄워버리게 되면 좋긴 하겠지만 아까 삼백삼십오 개에서 분해했을 때 백칠십 개 정도밖에 안 들어올 겁니다.
네, 더 안 들어오죠. 이렇게 해서 좀 티끌들을 모아주시면 좋은데요. 만약에 요거를 합성한다 했을 때 고급 티끌까지는 이득이에요. 하지만 희귀 티끌을 만드는 거는 손해이기 때문에 일단은 일반 티끌과 고급 티끌 정도만 이 방법을 통해서 획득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컬렉션을 맞추셔야 되는데 컬렉션에 대한 팁을 몇 가지 드리자면, 먼저 첫 번째가 오른쪽에 있는 도감 달성 보너스입니다. 이걸 다섯 개씩 채울 때마다 추가 좋은 효과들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거에 대한 컬렉션 달성 보너스는 왼쪽에 보시면 두 개 옵션, 네 개 옵션 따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이 두 개 옵션들을 채웠을 때는 안 올라가요. 무조건 맨 마지막에 있는 네 개짜리 옵션들을 채워야지만 올라가는 부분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유효 옵션 가운데에 껴있는 거를 달성하면 좋긴 하겠지만 어찌됐건 여기 달성 보너스를 얻으시려면 다 채워야 된다, 여기 있는 것들을. 네, 그래서 다 채울 때 있어서도 내가 의미 없는 옵션들이 있죠. 어, 예를 들면 내가 지금 궁수인데 필요 없는 마법 명중력 이런 것들, 얘네들도 어쨌든 값싸게 채우시게 되면 여기 뒤에 있는 달성 보너스를 받는데 도움이 좀 될 겁니다. 네, 일단은 고급 장비들보다는 일반 장비들 위주로 해서 뭐 제작해가지고 맞춰서 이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영 강화템에다가 증표를 사용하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은 저희가 지금 얻을 수 없는 이런 영 강화템 제작이나 뭐 거래소에서 매물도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이런 것들은 아까 구했었던 일반 티끌들로 도감 증표를 만들어서 컬렉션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한 개 만들 때는 티끌이 삼십 개가 들어가니까 필요에 따라서 요거 한 개 제작을 해가지고 네, 컬렉션에 등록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매물이 없는 오 강짜리들은 도감 증표 스물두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육백육십 개가 필요한 건데 가뜩이나 성공 확률까지 있는 상태에서 이거는 솔직히 맞추기는 좀 힘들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아래쪽에 있는 이렇게 제작이 가능한 아이템들은 무조건 그냥 제작하는 게 낫습니다. 네, 티끌을 사용하는 게 낫지, 여기에서도 만약에 도감 증표를 사용한다, 여기에 들어가는 티끌이 더 많이 들어가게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제작이 가능한 아이템들, 아닌 아이템들을 구분해가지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아이템들이 있죠. 뭐 이런 벨트 영강짜리 애들, 얘네들한테 도감증표로 사용하는 게 좋기는 하겠죠. 지금 당장 요, 네, 달성 보너스를 채우시려면. 그 다음은 부캐 육성 관련 팁인데요. 이 게임은 부캐릭터 육성을 통해서의 정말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퀘스트 보상을 통해서 이제 큰 골드들과 그 다음에 뽑기권을 상당히 많이 챙겨주게 되는데, 일단은 장비 공유를 하기 위해서의 같은 직업으로 키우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다른 직업들도 많이 가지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얘네들에 대한 그 아이템이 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명중도 많이 중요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드리고, 두 번째는 카드 뽑기는 본캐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업적 보상을 통해서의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 여기 아래쪽에 이제 포인트들을 채우게 되면 좀 더 좋은 등급의 보상들을 많이 얻을 수가 있으니까 본캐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 세 번째는 희귀 티끌을 주는 서브 퀘스트를 골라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희귀 티끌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 목록은 이렇게 나뉘어 놨거든요. 바이런과 겐즈란트, 비블리오 해가지고 엔피씨 대화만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티끌들, 그 다음에 몬스터를 잡아야지 얻을 수 있는 티끌들 정리해놨으니까 이거 위주로 진행하셔가지고 또 많은 티끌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카오스 특수던전인데요. 카오스에서의 특수던전 보시게 되면 요거는 캐릭터마다 따로따로 적용이 돼요. 카오스 일반 던전은 충전이 가능하지만 지금 특수 던전은 특, 어, 충전을 시킬 수가 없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아이템들도 꽤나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네, 여유가 있으시다면 이제 부캐릭터 카오스 특수 던전도 돌면서 파밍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은 장신구는 되도록이면 희귀 등급을 추천드리는데요. 세공 스탯 작업을 하기가 좀 쉽기 때문이에요. 이게 영웅 등급에서의 세공석을 얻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벨트 민첩 이, 그 다음에 목걸이도 민첩 삼, 그리고 반지도 민첩 이짜리를 끼고 있죠. 어, 이게 민첩 일마다의 명중을 챙겨주기 때문에 저는 지금 끼고 있는 건데, 만약에 명중이 필요 없다, 다른 스탯들이 중요하다라고 하신다면 그때 가서 한번 영웅 등급을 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운 좋게 귀걸이 한 짝을 지금 민첩을 또 이를 찍어놔서 나름 좋게 좀 쓰고 있는 상황인데 이건 운 좋아서 띄운 거예요. 보통은 장신구보다는 방어구 쪽을 먼저 맞추시는 게 좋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 팁들을 한번 정리를 쭉 해봤고요. 요 영상 참고해서 또 재밌게 플레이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